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4학년이 되는 손원준입니다. 이제 5년이 됐어요. 몸을 지키려고 빨리 지키려고 해요. 많이요. 이길 때도 있고 안 이길 때도 있어요. 친구들이 약간 싸우거나 그럴 때 말릴 수도 있고 저랑 친구가 싸울 때도 몸을 지킬 수 있어요. 그냥 그거 몸을 지킬 때는 약간 친구가 다치니까 약간 조금 위험한데 배울수록 약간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어른인가 중학생까지 약간 소방관이나 경찰관? 맨날 집에서 하니까 말이 없어요. 엄마, 아빠 주짓수를 다니게 해서 감사합니다. 라고 전하고 싶어요.